삼백십삼 쪽입니다. 삼백삼, 삼백십삼 쪽, 어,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인데요. 오늘 말씀은 좀 약간 이야기가 뭘 말하고 싶은 내용인지 이야기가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좀 하시면서 우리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 장 일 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비밀은 너희가 알고 있거니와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위하여 내 모든 일을 전에 수 있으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에 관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지체가 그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경의 책이 된 자 되어 바울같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감추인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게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하나님의 감추인 것을 나타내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네. 음, 자녀들하고 이제 대화할 기회가 종종 있으시죠. 아이들이 또 성장할 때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 어, 가끔가다 아이들이 되게 이렇게 관심 갖고 또 듣고 싶어하고 더 얘기해달라는 그 얘기가 뭐냐면 집안에 관한 얘기입니다. 특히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는 어떻게 성장했는지, 뭐 어떻게 만나서 결혼하게 됐는지, 아니면 집안에 뭐 사촌이나 형제자매나 큰아버지나 뭐 이렇게 고모나 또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옛날에는 어떻게 지냈는지. 근데 그게 결국 자기하고도 다 관련이 있거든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떻게 성장해서 어, 어떤 성격이었고 또 무엇을 경험했는지, 이게 결국 자기하고도 연관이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되게 관심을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아, 내가 어떻게 태어났구나, 우리 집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어, 그래서 나도 그게 자기를 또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제 힌트가 되기도 하니까요. 어, 근데 그걸 어떻게 아이들이 그걸 들을 때 마치 신비한 비밀을 듣는 듯한 그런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듣는 경우가 있죠. 오늘 말씀 가운데도 이 말씀은 초점은, 말씀의 주로 배경은 일 절, 삼 장 일 절 갇힌 자 된 나 바울에 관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십삼 절에 내가 갇힌 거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 라고 하면서 지금 내가 왜 갇혔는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비밀, 그 이제 비밀의 경륜에 관한 것을 얘기하는데 이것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준비된, 어, 귀한 말씀인지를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비밀 얘기를, 내가 비밀을 깨달았고 너에게 비밀을 얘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뭐 그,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뭘 얘기하는지는 뭐 이제 디테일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삼 장 후반부에 너희가 그걸 깨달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사 절에 사 장부터 해서 교회에 관한 얘기가 이제 쭉 나오죠. 그러나 삼 장의 그 여러 가지 내용들도 보면 오늘 제목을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라고 제가 잡아봤는데 십 절이죠. 이제 그런 내용, 그런 내용들이, 그런 비밀들이 어떻게 되느냐, 교회로 말미암아 알려지게 되었다 라는 것이고, 마지막 이십일 절도 내일 드릴 말씀이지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도 있기 원하노라 하면서 이제 교회에 관한 얘기를 본격적으로 할 뿐 아니라 물론 일 장과 이 장에서도 계속 교회에 관한 얘기가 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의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러므로라는 것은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된 그런 구원의 구체적인 모습, 궁극적인 구원을 이룬 자의 모습이 무엇인가라고 이 장에 있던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그 이방인이 유대인들과 이렇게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이방인인 너희, 너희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러나 사도 바울이, 나 바울이 갇힌 것이 바로 그 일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어쩌면 이, 어, 이 내용이 되게 핵심적인 내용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원리가 그렇다. 그러니까 인류는, 이 세상 인류는 딱 두 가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먼저 선택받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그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될 전 세계 모든 이방인들. 하나님께서 오늘 인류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는 원리가 도매급으로 한꺼번에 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의 통로가 돼서 모든 천하 만물이 복을 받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이제 선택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들과 연합해서 하나님께로 함께 나아가들, 나아가들, 나야, 나아가야 될 그 이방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설명하고, 바울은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과 역사를 완성하기 위해서 어, 내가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 계시다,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계시로 비밀을 알게 된 것, 음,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삼 절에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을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울이 자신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어. 여러분, 성, 은혜 받으시는 통로가 여러 가지가 있죠. 기도하시면서 찬송하시면서 또 섬기시면서 이렇게 은혜를 받으시는데, 특별히 이 설교를 들으면서 가장 보편적으로 깨닫게 되고요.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귀한 것은요, 성경을 읽으면서요. 성경을 읽으면서 뭐 올해를 새로 시작하면서 또 성경을 읽기로 또 작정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도 그래, 저도 물론 예배를 참석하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이제 눈이 뜨기 시작했었어요. 그 성령 충만한 우리 전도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이제 영적인 눈이 조금씩 조금씩 떼어져, 떼어졌는데, 그러고 나서 성경을 읽는데요. 와, 특히 바울 서신의 성경이 있는데 이 행간이 읽힌다고 이제 행간. 그때만 해도 제가 어렸을 때 이 세로 성경이 세로 이렇게 위아래로 된 성경. 그걸 읽고 이렇게 쭉쭉 옆으로 읽어나가는데 그 안에 정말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리, 피가 막 성경에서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성경을 안 읽어 놓칠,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그리고 주님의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사랑과 나의 죄인됨과 어, 어, 나를 구원하신 그런 것들이 이 말씀을 읽는데 그 정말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이 이제 임하는 거죠. 열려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사 절 말씀이 너무나 다가와요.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아, 그렇구나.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주신 계시의 말씀들, 아, 그 내용이 무엇인지 이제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내용들은, 이, 그것들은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므로, 참 이 표현이 이 좀 이게 좀 의미심장한 있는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연구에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고린도 전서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세대의 지혜자들은 모른다. 그렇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이다.
사람의 지혜로는 모르는 거예요. 성령께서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이다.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예수님의 열한 사도, 뭐 바로 유다는 알려줬어도 결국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선지자들, 구약에 있던 모든 선지자들, 침례 요한까지 이르기까지 예언되었던 그 모든 내용들, 바로 다 그리스도의 그 비밀한 것을 다 예언한 것들인데, 음, 그러니까 이 장에도 제가 어제 설명을 드리지 않았지만 너희는 이 장 이십 절에 선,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다, 진리의 터 위에 세워졌다는 말씀이 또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결국 성령으로 알려 보여주신 것이고, 어, 이 사람의 아들들에게 인간의 지혜로 알 수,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계시의 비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결국은 교회를 통해서 알려졌다. 교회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어제 나와 있는 말씀이 참 이 중요한 건데요. 이 교회라는 것이 정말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런 다 죄로 인해서 깨어진, 음, 깨어진 그런 사람들과 모든 지, 죄로 인해서 모든 온 세상에 어, 만물이 질서가 다 깨어, 깨어졌잖아요. 근데 그것이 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어, 통일되게 하는데, 통일되게 하는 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근데 그 첫 시작은 교회, 그 첫 시작, 시작의 모습은 교회예요. 흑인과 백인의 갈등이 그 이상, 이상으로 유대 할례를 받은 사람들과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창조되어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친밀한 연합과 부부관계 이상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그런 친밀감과 하나됨과 회복의 모습들, 그게 교회라는 것이죠. 그 교회를 통해서 그, 어, 그 모든 그 계시와 어, 이런 복음의 것들이 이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이는 어떤 그 내용이 뭐냐, 이제 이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통해서 율법과 계시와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모든 것들이 이제 진행되는데, 그것이 완성이 아니고, 어, 이제 그들은 그들 먼저 선택된 거고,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방인들이 결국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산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어, 이런 구원의 경륜과 구원의 역사가 계속 진행돼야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로마서에는 뭐라고 얘기되지 않습니까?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차기까지 선택받은 이스라엘은 더러는 마음이 우둔해진다. 그리고 충만한 수가 찾아오면 차, 차지면 이제 이방 이스라, 이스라엘도 다 돌아오게 된다. 마지막에 다 구원을 받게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 로마서에 있게 된 이유가 이 여기와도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완성을 위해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되는 것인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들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 이게 복음이 일으키는 사역의 국면일 수도 있는데요. 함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함께 예, 예, 지체가 되는 것은 그 교회가 세워지는 그 연결되는 과정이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는 것, 약속에 참여하는 것, 힘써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어, 확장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부터 이제 팔 절 말씀은 이를 위해서 이제 사도 바울 본인의 얘기입니다. 이를 위해서 내가 일꾼이 되었다라는 것인데, 능력으로 역사하는 대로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이 복음의 비밀을 알리기 위해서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한 이의 그 역사를 따라 그 한 은혜 주신 은혜만큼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한다, 사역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바울의 겸손한 고백이 작은 주자, 작은 자 중에서 지극히 작은, 우리가 바울을 생각할 때 얼마나 놀랍습니까? 가말리엘 그 율법의 그 학파에서 엄격하게 훈련을 받고 말씀을 율법을 너무 잘 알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헌신한 그런 귀한 하나님이 쓰신 사람인데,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이제 바울은 늘 교회를 예전에 핍박했던 그 일 때문에 아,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나는 참 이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어, 어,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얘기하면서 하지만, 근데 겸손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은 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에게 전하게 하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 절부터 이제 마지막 내용까지 십이 절까지 내용을 보면요, 그 복음의 비밀, 그 경륜이 어떻게 된 거냐. 오래전 얘기다. 오래전부터 얘기다. 자녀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집안 이야기들, 부-, 엄마 아빠의 내력, 뭐 옛날 어렸을 때 성장 과정, 뭐 할아버지 얘기. 저도 어렸을 때 시골 가면 할아버지한테요, 그 할아버지 집에 족보가 있었거든요. 그 족보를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고 어, 그 중에서도 좀 이렇게 기억할 만한 인물들을 이렇게 듣는 게 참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복음의 이 엄청난 경륜은 참 마-, 영원부터 하나님 속에 예, 감추어진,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이제 드러난 것입니다. 아, 영원부터 감춰졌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이 만물을 창조하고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여기 영원부터라고 번역한 단어는 에온이라는 단어인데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 긴 시간, 아니면 어떤 특정 시대, 아니면 한글로 오늘 번역했듯이 이 영원, 되게 오래, 아주 뭐 끝도 없는, 음. 근데 한편 긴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어, 뭐, 뭐 족보에 족보에 쭉 올라갔던 그 시간, 그 오랜 시간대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계획되어 있던 것인데, 의도했던 것인데, 그것이 이제 비무, 비밀, 그것을 드러내기 위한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 선택받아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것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신 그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감춰졌던 구원의 계획이 어떠한 것이냐, 이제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신다 말씀인데요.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 누구냐? 이것이 이제 뭐 하늘의 하나님의 수종자들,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 천사들 다 포함하는 것이냐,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에베소서 배경에서는 악한 권세를 잡은 이 장 일 절에도 있던 이 세상 권세를 잡은 악한 영들, 불순종들과 불순종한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들, 또 육 장에 나와 있는 그 흑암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그 악한 통치자들, 어, 권세자들, 이 어둠의 세상 주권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라는 말씀이 육 장 십이 절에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그걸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와 있는 복음은 복음의 전파담에 있어서는 음, 영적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먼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로 말미암아 교회는 어, 전쟁터, 전쟁을 수행하는 기관이라는 거예요. 유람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로 말미암아 참 십 절 말씀이 참 설명하기도 그렇고 이해하기도 사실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그 악한 영들에게, 하나님을 반역한 타락한 그 세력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표현 자체가 참 긍정적이거든요. 근데 그 내면적인 뜻은 이제 육 장 후반부에 가면 나타나는 거지만, 어, 그런 영적 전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장하는 교회들, 또 이렇게 영향력 있는 교회들 보면요, 사실 내부에 우리가 겉으로는 잘 드러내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내부에 들어가면 영적 전쟁에 대한 이해, 영적 전쟁에 능한 교회, 영적 싸움을 잘 감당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을 공통적으로 있는 것을 제가 좀 발견하게 됩니다.
작년 한 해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참 영적 전쟁이 너무 많았던 한 해. 이게 어떤 뭐 일일이 다 말하기 그렇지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뭐 이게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하는 게 참 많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아, 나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우리 교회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영적 전쟁에 능할 수 있도록 하시는구나. 다른 분한테 기도 제목 할 때도 아, 저희 교회가 정말 영적 전쟁에 좀 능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도 답답해서 그렇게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뭐, 뭐 지난주 첫 주일도 사실은 갑자기 전혀 뭐 알 수 없어요. 갑자기 음향이 안 되고 뭐 예배도 녹화도 안 되고 뭐, 뭐 됐다 안 됐다, 뭐 제 기술이 뭐 거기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면도 있, 있겠지만 뭐 어떨 때는 갑자기 또 돼요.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갑자기 안 돼요. 예. 에, 참 그런 것, 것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보면, 아, 이건 말로 인간의 어떤 예정, 뭐 예배하거나 뭐 대, 또 다른 특별한 방법으로 대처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아, 이게 정말 하늘에 속한 영적 전쟁이구나라는 느낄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러한 것들에게 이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이게 보면 그냥 알려진다. 어, 그래서 너희를 까불지 마라. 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혈의 피로 다 구속받은 주의 백성들이고, 이제 그 깨어졌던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돼서 새로워서 새롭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몸이 되었다. 그런 몸, 음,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비밀의 경륜이 알려졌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원부터 똑같은 단어 썼는데요. 영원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계획하신 것이다. 예정된 것이다. 시작된 것이다. 그 완전한 구원의 계획이 바로 오래전부터 시작된 것이다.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권면하기를, 우리가 그 안에서, 그 예수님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다함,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니라. 이런 음, 어, 비밀의 경륜을 가지고, 이해를 가지고 담, 그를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라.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십삼 절에 이 환난을 당하는 것, 가택연금, 자택연금 당해 있는 것 낙심하지 말라. 아, 이것이 너희의 영광이라. 너희 이방인들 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하나님의 목적이고, 이것이 오래 처음부터 어, 계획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다. 내가 이 영광스러운 위해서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건데 염려하지 말라. 이것이 너희의 또 상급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확신을 가지고 이 창세전부터 계획된 이 하나, 아, 이 세상이 시작하면서부터 어, 계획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고, 어, 그것이 들어, 어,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가 되는 그런 그 회복의 그 모습을 통해서 계속 나타나고 이제 드러나야 된다는 것이죠.
이 구원의 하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이 경륜이요, 사실은 이 노 이게 언약 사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세상이 그 타락, 완전히 다 타락해서 노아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물론 그 전에 에덴 동산 타락하자마자 아담에게 아담에게 주어진 언약이 있죠. 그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을 깨뜨린다는 그런, 거기서부터 언약을 약속을 주시고, 어떻게 구원하실까 약속을 주시고, 또 노아를 한 사람을 택해서 노아에게 언약을 주시고, 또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해서 어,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노아 이후에도 세상이 또 이게 바벨탑을 닦고 이렇게 막 흩어지고 악해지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비밀의 경륜은 사람의 선택을 통해서, 그러나 그 선택받은 사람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그들 통해서 그 나머지 것들을 다 포함하게 들어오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게 이방인들입니다. 선택받은 이 인류, 하나님 눈으로, 하늘의 눈으로 볼 때는 딱 두 종류죠. 먼저 선택받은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주셨던 그 약속, 어, 그 후손과 그들을 통해서 다 돌아와야 될 이방인들. 근데 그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 결국 어, 그 뭐 유대인들이 뭐 독특한 게 아니, 특별한 게 아니고 그들도 없어져야 돼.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고 이방인들도 다 없어지고 새로 둘이 하나가 돼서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 그런 비밀의 경륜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저는 어렸을 때 보면 교회가 너무 좋았어요. 예. 교회에 오면 참 마음에 평안이 있고 진리가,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진리가 깨달아지고, 그거 뭐 참 어린 나이였는데 그거 어떻게 인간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거거든요. 참 그런 교회가 교회로 말미암아 어, 그걸 알려주시는 건데, 좀 교회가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 거나 찬양하는 거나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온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사모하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니까 교회를 사는 마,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헌신하고, 헌신한 수고들의 어, 성도들의 헌신과 어, 교회를 향한 기도와 어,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공동체에 어, 영혼을 살리고 회복시켜주는 그런 어, 귀한 은혜가, 하나님의 경, 비밀의 그 경륜이 드러나는 은혜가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있는 것이죠. 어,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경험하셔, 아, 저로 하여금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목회자로 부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왜 나는 선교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 자, 가장 영광스러운 사역이니까요. 근데 저는 음, 은혜를 받았을 때 이 교회의 소중함을 참 마음속 깊이 새긴 그런 마음이거든요. 아, 교회가 너무나 귀한 것이다. 너무나 소중한 것이다. 어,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목양을 하게 하는 뭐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닌가, 어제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그런 걸 생각해 봤습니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는 계시의 통로요를 경험하게 하는 귀한 것이라는 것을 또 마음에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알아야 되고 확신해야 될 것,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아니 그 전부터 예비하신 이 비밀의 이 경륜, 이것을 아는 감격과 기쁨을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또, 또 저희 교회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한 모든 깨어진 것들이 회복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런 구원의 진리를, 이 구원의 비밀을 많은 영혼들에게 알리는, 또한 이 세상에서 아직 권세, 권중권세를 잡고 있는 악한 영들에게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 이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한 이 교회로 부름받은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